타율적인 상황 속에서 자라나는 아이들은 내 자신의 자율성을 획득하기 어려워요. 발전시키기 어려워요. 그런 과정 속에서 유치원 가고 초등학교 가고 시험 점수, 등수 경쟁을 하다 보니 진정으로 내가 느끼는 걸 느낄 수도 없고 느끼더라도 표현할 수가 없어. 표현했다 그러면 왼수가 되니까. 그런 체계적인 과정 속에서 내 꿈이 뭔지를 모르는 상황이 되고, 그런 상황 속에서 일천만 원 내는 등록금 가지고 대학을 가서 뺑이 쳐서 공부하고 스펙 쌓기 경쟁해봐야 내가 진심으로 뭐를 원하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졸업하고 취업에 성공한다 할지라도 안 맞아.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. 내 꿈과 걸맞는 학습이 이루어지지도 아니하고 그 학습에 걸맞는 직업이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니 꿈과 학습과 직업이 미스매치되는 삼중의 미스매치 현상이 우리 사회에 팽배해 있고, 어, 사교육비 일 년 삼십이조 원으로 상징되는 이 거액의 돈을 들이면서 굳이 아이들을 입시 경쟁이라고 하는 억압적인 시스템 속에 몰아넣는 것이 얼마나 미친 짓인가. 우리 사회가 미친 사회라는 것을 솔직하게 인정할 때 비로소 해답의 첫 출발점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지혜와 통찰이 빠져있는 상태에서 결국은 그게 빠져있다면 결국 핵심적인 가치관은 돈과 권력이에요. 더 많은 돈과 권력을 독차지하기 위한 기득권 경쟁에 선점하기 위한 지식과 정보, 기술과 기능, 그리고 한 가지 더 한다면 브랜드와 인맥, 이것을 노리느라고 비싼 돈을 주고 대학을 갑니다. 깨놓고 이야기하면 일 년에 천만 원씩 투자해가지고 brand name과 졸업장, 일종의 사회적 자본을 획득하기 위해서 대학에 가고 있는 거예요. 진정한 인간성 개발이라든지 우리 심성의 성숙이라든지 이런 데 관심을 가지기보다는 어, 외형적으로 부풀리고 이벤트성 행사, 떠벌리고 화려한 스펙타클이라 그러죠. 어, 그런 거에 치중하는 사회일수록 결국은 어릴 때 사랑이 부족한 거예요. 네. 사랑이 부족할수록 외형적으로 치장하고 명품에 중독되어 가면서 자기를 드러내야지만 되는 거예요. 그런 것의 집단적인 현상이 지금 한국 정치 사회를 이루고 있습니다.
도대체 잘 산다는 게 뭔가에 대한 표상이 없기 때문에 끊임없이 저들의 이데올로기에 말려 들어가는 거예요. 예. 일종의 내면화 과정이, 자본의 내면화 과정이 이루어지는 거죠. 예. 그래서 나도 열심히 하면 백만장자 십억, 이십억 모을 수 있다. 나도 너처럼 부자로 살 수 있다. 이런 욕망을 버리지 않는 한, 내가 잘 산다는 것에 대한 대안적인 상이 서 있지 않는 한 행복하게 살지 못하고 흉내내다가 가랑이 찢어지고 중간에 산재 과로사로 쓰러지고 마는 게 우리 인생이에요. 에이전시가 아니라 어, 조언자가 돼야죠. 이런 이런 옵션들이 있는데 네 어느 거 선택할래? 선택한 것 중에 이런 길을 가는데 네 진로는 내가 다른 사람한테 물어봤더니 여러 가지 길 중에 어느 길을 갈래? 걸어가다가 힘들어 한다면 그래 힘들지라고 어깨 두드려 줄 수 있고, 내가 나았을 따름이지 이 인생을 대신해 주거나 소유할 수 없어요. 그 부분 분명하지 않으면 아이 인생 삐뚤어지고 어른 인생 삐끄러집니다. 소모임이 중요할 것 같아요. 지금 이런 모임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이런 모임들이 전국 방방곡곡에 온갖 형태의 풀뿌리 모임의 형태로 나가야 돼요. 그러니까 힘들더라도 네 꿈의 길을 가라. 네가 길을 찾으면 분명히 나온다. 물론 선생님이 알거나 어른들이 알고 있는 좋은 어, 경로를 보여주는 다른 분들을 이렇게 찾아서 보여주거나 매치시켜주면 더 좋겠지만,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네 꿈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무소의 불처럼 네 꿈의 길을 가라. 이 자신감을 심어주는 것만 해도 이 아이에게는 엄청난 인생의 용기가 됩니다. 그 다른 사람들도 즐겁게 동참하기 위해서는 내가 즐거워요. 네. 내가 편하게 하면 돼. 억지로 끌고 올 전략 전술 안 세워도 됩니다. 세워, 그런 거 안 세우고요. 즐겁게 하고자 하는 사람들끼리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행복하게 달려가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. 아이들에게 행복하게 살라고 말하지 말고 부모가 행복하게 살면 아이도 그렇게 살게 되어 있습니다. 다음에 만난다면 더 행복하게 만납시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